안녕하세요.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햇빛도 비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날임을 믿고 하나님께 주신 하루를 말씀과 기쁨과 평강으로 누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제가 어느 한 부분만 읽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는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 오늘 말씀은 아, 베드로가 어떻게 사명을 받고 그의 삶의 이, 이 장을 시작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 누군가가 찾아왔다는 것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죠. 빚쟁이가 우리에게 찾아왔다면 우리는 두려워하고 떨 것입니다. 아, 반면에 아, 선물을 들고 오고 또 먹을 것을 들고 오는 사람은 우리가 기다리고 또 그 사람이 왔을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 사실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을 때 빚을 받으러 오셨을 수도 있고 꾸중하시러 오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사랑을 보여주시고 섬겨주시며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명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실망했을 때, 다시 일어날 힘이 없을 때, 그때 우리의 삶이 허무하게 느껴지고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내 삶의 목적과 의미를 몰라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그런 혼란의 때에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오셔서 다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어떻게 보면 고기를 잡고 허탕을 치던 예수님이 찾아오시던 그날 밤은 제자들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사명을 받은 날의 밤과 똑같았습니다. 새벽과 같은 그런 세팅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어부였죠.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을 때 그들은 엄청나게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고기를 잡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으로 제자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제자들의 사명이 되었고 이제 너희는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어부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며 제자들을 삼 년 동안 키우시고 양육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순간의 실수와 실패로 이제 더 이상 그 사명을 성취할 수 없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지금 섬겨주시고 무엇을 했느냐라고 물어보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사랑해도 실수하고 사랑해도 상처 주고 사랑해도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해줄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아내를 사랑해도 상처를 줄 수 있죠. 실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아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해줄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엄마들은 어떨까요? 부모들은 어떨까요? 자식들을 사랑하지만 자식들에게 상처를 주죠. 또 자식들이 원하는 것이 있지만 자식들이 원하는 것을 이뤄줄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기력함을 느끼고 삶의 회의를 느낄 때가 참으로 많은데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자기 노력으로 자기 의지로 다 해봤지만 할 수 없었던 베드로에게 네가 그것이 네 진심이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네가 그게 너의 최선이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할 때마다 사명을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사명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르심은 우리 삶의 목적이요 이유가 됩니다. 지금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을 생각해 봐야 하는 시기가 요즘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용할 때, 또 이제 강제로 잠잠해야 하는 이 시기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어떻게 하면은 병이 걸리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베드로에게 어떠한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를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얘기하셨는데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그 부르심을 완수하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동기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얘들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저희들의 형편과 처지와 능력과 상관없이, 저희들의 실패와 과거와 상처, 상처와 상관없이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조금 자신이 없으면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이 아시죠? 라고 주님께 말씀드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으로 새로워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회복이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함께 모인 공동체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저, 저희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회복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와주고 또 연락해서 격려해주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교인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우리 속에서 명확해지며 그 부르심을 성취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